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17장부터 20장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메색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색이 장차 성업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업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색 나라와 아람에 있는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 그날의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진 몸이 파리하리님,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죽은 것 같으니라. 그러나 그 안에 죽을 것이 어, 나무리님 감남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어, 과일 두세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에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음, 어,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어, 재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의 그 견고한 성읍들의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럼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까 달기라 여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 도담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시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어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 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옴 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올라옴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어, 이는 우리를 노력한 자들의 몫이요, 우리를 강탈한 자들의 보응이니라. 아멘 18장입니다. 슬프다 구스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때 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가 어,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어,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하는 도다 세상의 모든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아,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죄인은 일광 같고 어, 가을 더위의 운무 같도다 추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익혀 익어갈 때에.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낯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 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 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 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으리라 그때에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발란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 삼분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 산의 이르리라 아멘 1 9편 십구장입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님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영제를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에게 로다 내가 애굽인을 보아, 어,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어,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자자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어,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어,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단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뱃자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환의 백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어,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시, 후예라 할수 있으랴 리 너의 어, 지혜로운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어, 곧 내게 말할 것이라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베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어, 모퉁이 또리건을 애굽을 그릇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메사에 잘못 가게함이 취한 자가 도하면서 비틀거림 같게 하였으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때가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 서온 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는 만군의 여호와께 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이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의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어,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어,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의 애굽 땅에 어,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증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 게 여와께 부러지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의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날의 애굽에서 아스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아스르 사람은 애굽 불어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아스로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아스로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 날에 이스라엘이 애굽과 애굽 및 아스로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러시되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아스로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이니라 아멘 20장입니다 아수루의 사로관 왕이 다르단을 아수도스로 보내며 그가 와서 아스도스를 쳐서 취하던 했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내 허리에서 어, 배를 끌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에 그가 그대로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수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수의 사로 잡힌자가 아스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아스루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음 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오 하리라. 아멘.